자, 9번 봅시다. 이러한 직선과 x는 a, 아, 이거 안 썼네. X는 a라고 하는 y축과 평행한 두 직선, 그리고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이러한 사다리꼴의 넓이가 36일 때 저 a의 값을 구하래. 자, 그럼 우리는 주어진 정보가 저 사다리꼴의 넓이가 36이라는 점 a를 활용해서 넓이에 대한 식을 좀 작성해봐야겠지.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얘를 높이라 보자, 이렇게. <laughs> 이 길이는 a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지. 이 점은 이 직선의 y절편이기 때문에 4. 즉 이만큼의 길이는 4라는 걸 알 수 있네. 자, 문제는 얘. 이 길이를 알아야 하는데 이 길이는 두 직선의 교점의 y좌표와 관련이 있겠지. 그러면 교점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x가 a일 때 y값, 즉 이 y좌표가 3분의 2a 플러스 4가 되네. 즉 이 길이가 3분의 2a 플러스 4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럼 우리는 넓이를 a를 활용해서 표현해 볼 수 있겠네, 그지? 그러면은 얘네들 더하면 되는 거니까 3분의 2a 플러스 8이 되고 높이가 a 그리고 2분의 1 했더니 결과가 36이 되더라. 이거 a에 대한 2차 방정식. 일단은 분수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1을 곱해주면 얘는 a 곱하기 3분의 2a 플러스 8이 되고 얘가 72가 되겠지. 일단 전개해보자. 그러면은 3분의 2a 제곱되고 플러스 8a가 얘가 72가 되네. 자, 그러면은 이 a제곱의 계수인 3분의 2가 조금 거슬리잖아, 그렇지? 그래서 양변에다가 똑같이 3분의 2란다. 2분의 4. 3분의 2란다. 2분의 3을 곱해보자. 2분의 3을 곱해봅시다. 곱해주면 일단 a제곱은 그냥 a제곱 되겠지? 그냥 a제곱 될 것이고 8 곱하기 2분의 3이기 때문에 플러스 12a 얘는 얼마지? 36 곱하기 3이니까 108이 되겠지. 108 좌변으로 보내주면 108을 좌변으로 보내주면 a제곱 플러스 12a 마이너스 108은 0. 이거 a에 대한 2차 방정식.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 되나? 108이 아까 36 곱하기 3이었잖아, 그치? 얘는 어떻게 되지 이거? 아유, 해봐. 또 인수분해 해야 되나? 아, 계산이 안 돼. 108을 해주면은 3. 36이니까 4. 12가 되고 3. 4가 되네. 아이고. 그러면은 얘는 2, 2잖아, 그지? 아, 되는구나, 되는구나. 얘는 18 곱하기 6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여러분들은 빨리빨리 하세요. <laughs> 그러면은 이거 인수분해 해주면은 얘는 a 플러스 18 곱하기 a 마이너스 6, 얘가 0이 된다. 즉 a가 얼마다? A는 6이 되던지 a는 마이너스 18이 되는데 저 그래프를 봤을 때, 아, 또 문제에서 양수라고 알려줬네, 그지? 그래서 이 경우에 마이너스 18은 될 수가 없다. A는 반드시 6이 돼야 한다. 답은 2번이 되겠네, 그지?